세상에.
그것도 마이어님이 용돈으로 15만 선물 게임을.
마이어님 통큰 선물 정말 감사합니다. 마이어님 잘 가셨어요. 이왕 가시는 거. 가시리 가시리.
그래서 저거 왔죠?
가자.
나 지금 영상 찍고 있었는데 그거를 완전 까버리네.
근데 가실 분은 가셔야죠. 어쩌겠어.
이 영상은 좀 안 올실린 것도?
<laughs>
오케이.
GS 받아라. 내가 아니다. 이거다.
이게
이제.
이거는 알아서 하시오. 잠깐만요.
새 거네?
구성님
응? 뭐?
서비스.
나 이거 두고 가면 죽는다. 잠깐만. 새 걸 넣어야지. 따라와. 뛰지 마.
오케이, 오케이. 내가 선도 쏠. 아, 알았어.
이러니까 내가 완전 보호받는 것 같잖아.
앞뒤로 막아드리겠습니다.
들어가, 들어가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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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먼저 들어가라고. 엄호하고 있는데 왜 그걸 내 앞으로 뛰어들어?
아니, 네가 들어가야 내가 엄호를 하죠. 씨야.
아니, 난 들어가는 길 엄호하고 있잖아. 측면길 내가 먼저 확보해서. 뒤로 빠져, 뒤로 빠져, 뒤로.
밖에 봐, 밖에 봐라.
한 마리 도망갔다. 소리 들렸어.
들어가, 지나가.
나 지나갔다.
예, 로딩. 쭉 가, 쭉 가, 쭉 가.
위에서 가끔씩 쏘는 애들 있어. 저 확인.
치료하고 올라갈게.
옆에
그래서 이 영상은 안 올리는 거죠?
올리는데.
<laughs> 호야님 들켰네요.
급.
저는 분명
근데 마이어가 안 봄. 내 타르코프 영상.
오른쪽 길 보고 있다, 나는.
오케이, 퍼스트 클리어. 거기 옷장 쪽에 키 나오는 거 한번 확인해봐.
응.
확인 2개 했는데 나머지는 안.
내려간 것 같은데? 내려왔다. 올라왔다.
아, 올라왔어. 다시 내려갔다. 안 쏠게. 호그로 돌리기 싫다. 캐슬.
뒤쪽 방어야, 뒤쪽.
뒤 봐줄게.
앞쪽으로 오면 내가 좀 들어오면 되거든, 바로.
뒤에 Scav.
누가 쏘는 거야? Scav 쏘는 거지.
뒤에 Scav야. 어, Scav가 쏜다.
우리한테 쏘는 거야?
몰라? 나 뒤문 확인하고 있을게, 나도. 너 뛰어온다.
뛰어온다.
발소리 들렸거든? 나 콘택트야. 탈출할 거냐?
탈출로 쪽을 볼게. 클리어했다.
아, 뭐하나, 뭐하나.
Scav.
존버 위치 아무도 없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뛰어오는 거 누구야?
나야. 지나간다, 너 앞으로.
응.
지나갔다. 탈출하자.
키 나오는 게 좋다. 샤워실. 일문 열려있다. 조심해라.
사오신?
아, 샤워실 문 열려있어. 나 오른쪽 들어왔어. 키 없다. 샤워실 좀
곤드밀크.
샤워실 생각보다 이것저것 많이 나와. 사살. 플레이어.
뒤에 방어 중.
아, 맞다. 소프모드 이쪽으로 와.
형이
얘 조끼 가져가. 조끼랑 총 가져가. 소프모드.
어디 있어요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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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지?
아, 여기 있구만.
총이랑 가져가.
뛰어다니는 거 누구야?
아군. 빨리 챙겨. 조끼에다 돈 챙겨놔.
가져갈 것 같아.
니랑 싸운 거야?
어.
오케이. 뒤로 빠진다. 데려가자.
아, 내려간다. 오케이.
어머한다.
오른쪽에 scav 있다.
나 빨리 가, 빨리 가. 이쪽으로 이동해. 소프모드 있어. 빨리 이동해, 빨리 이동해, 빨리 이동해, 빨리 이동해.
뛰었어.
소프모드 어머한다.
문 열었다.
앞에 저 뛰어났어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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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들어가. 입구 나다. 들어가. 뭐 좀 건지셨습니까?
곤드밀크.
<laughs> 부산청.
그리고 지금 들고 있는 그 산탄총 비었다?
잘가. 고생했다.
곤드밀크 얼마나 좋은 건데.
좋은 거지.
아, 템을 못 챙겼네. Scav 3kill 했는데 아쉽다. 경험치 먼 게 어디고 그래 생각해야겠네.